안녕하세요. 저는 불안 심리로부터의 경험을 조형적으로 표현한 작가 김다희입니다. 제 작업은 나는 왜 불안한가에 대한 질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어, 제가 불안할 때면 작업실 근처에 있는 산책로를 걷습니다. 걷다 보면 캄캄한 밤하늘이 도화지가 되고 어, 바람에 나부끼는 뭐 나무, 그 다음에 물기를 머금고 있는 공기가 제 상상력을 자극하고 또 이는 곧 제 작업으로 이어집니다. 어, 이번 전시에서는 어, 불안을 어, 계절로 치환하였습니다. 겨울의 시점에서 봄을 기다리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. 어, 이전에는, 음, 이전 작업은 좀 차가운, 불안의 차가운 모습을 그렸다면 어, 앞으로의 작업에서는 조금 더 따뜻한 어, 감정을 담고 싶습니다. 어, 누군가에게는 다음을 기대할 수 있는 설렘을 안겨주기도 하고 또 때로는 어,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될 수 있는 어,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.